구글 클래스룸이라고 검색하시거나 아니면 뭐 직접 classroom.google.com이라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구글 클래스룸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classroom.google.com입니다. 자, 근데 제가 클래스룸을 만들 때 중요한 게 제 개인 계정은 용량이 무제한이 아니잖아요. 근데 클래스룸의 학생들이 과제를 제출할 때 어떤 파일이나 영상을 제출하면 제 개인 내 드라이브에 말씀드린 요 내 드라이브에 파일이 제출이 돼요. 그러면 나는 무제한이 아닌데 제출하다 보면 용량이 부족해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G Suite 계정으로 클래스룸을 만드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 한번 해보세요. 자, G Suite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저는 뭐 이미 계정 하나, 이제 클래스룸 하나 만든 게 있죠. 요거 말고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수업 참여하기와 만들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업 만들기. 그 다음에 뭐 2020 서면초 연수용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부제 단원 안 써도 되고 제목 안 해도 되고 강의실 안 해도 됩니다. 만들기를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클래스룸을 단원이나 강의실별로 이렇게 또 따로 여러 개를 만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세부적으로 정할 수 있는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스트림이라고 했는데 이 스트림이 뭐냐면 아까 클래스팅이나 네이버 밴드 학급 SNS처럼 쭉 알림 피드 형식으로 순차적으로 쭉 올라오는 것 글이에요. 이렇게 만드셨으면 뭐 제 이제 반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올렸죠. 예를 들어 과제를 냈으면 과제 낸 것도 쭉 순차적으로 올라왔죠. 그 다음에 최종학이가 이라는 친구가 올린 뭐 출품 지원서도 이렇게 딱 올라왔어요. 쭉 제출을 했느냐. 그리고 제가 이제 반다비 스포츠 캠프를 다녀오면서 학생들 이야기를 쭉 이 피드에다가 붙여 넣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소식이 한번 올려볼까요? 전체 학생 대상으로 학생들과 공유할 내용. 안녕하세요. 뭐 여기는 뭐 오늘 뭐 기분 어땠나요? 라고 올리면, 게시물을 올리면 요거를 모든 친구들하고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른 학급 학생들 또는 여기 계신 선생님들하고 같이 요 클래스룸에서 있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는 방법은 여기에 수업 코드에 요 코드를 찍어서 들어올 수도 있고, 또는 초대 링크를 복사해서 여기 카톡에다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찍어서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스마트폰으로 들어오면 클래스룸 앱을 새롭게 까셔야 되고, 요거를 컴퓨터에서 붙여넣기 해도 컴퓨터 웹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선택이 있어요. 학생으로 들어올 거냐, 교사로 들어올 거냐, 두 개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때는 학생으로 들어오면 교사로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대신에 교사로 들어오면 또 학생으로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학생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어차피 뭐 이 클래스룸은 잠깐 쓰는 거니까요. 들어오시면 그 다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네 분 들어오셨으니까 한번 진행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초대를 해서 사용자로 들어오면 교사가 누가 있고 학생이 누군지 보이죠? 플러스 해가지고 여기다 직접 제가 구글 메일을 이렇게 넣어서 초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으로서 또는 제가 교사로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자, 교사 플러스 학생 플러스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학생이라는 가정하에 보면 보호자 초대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구민석 학생의 보호자 초대를 해서 보호자의 이메일을 써도 보호자가 구민석의 보호자 여기 클래스룸에 같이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오늘 기분이 어땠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한민 선생님이나 김보람 선생님이 지금 좋습니다 라고 이렇게 글을 넣어줬네요. 이 의견에 제가 또 이렇게 답장을 줄 수도 있죠. 그러면 보시면 김보람 선생님이 여기 한민 선생님 태그하려고 골뱅이 태그 했는데 <clears throat> 멘션을 달라면 어떻게 되냐면 골뱅이 또는 플러스를 입력해서 이메일을 선택해야 된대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고맙습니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면 한민 선생님한테 이렇게 태그가 됐네요. 그리고 요 댓글에 대해서 삭제도 가능하고 차단도 가능하고 댓글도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여기 다시 소식이나 내용을 넣어보라고 했을 때 추가 버튼을 누르면요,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여기다가 링크를 걸 수가 있는 거예요. 구글 드라이브 파일을 누르고 예를 들어 내 뭐 공유 드라이브에 저희 6학년 학생들이 같이 쓰는 폴더에 뭐 우리 반 사진을 하나 한번 넣어 볼게요. 장애인 교육 때 썼던 내용. 뭐 이렇게 하면 이 이미지가 실제 파일로 업로드가 되는 게 아니라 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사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한번 보고 뭐 예를 들어 느낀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이렇게 해서 게시물을 올리면 여기에 대해서 또 댓글을 달 수가 있겠죠. 오늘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께, 댓글 잘 달아주시는 선생님께 기프티콘 쏘겠습니다. 자, 또 여기다 추가 눌러서 링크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링크를 붙여놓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아까 같이 뭐 클래스팅에 링크 주소를 집어넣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눌러서 클래스팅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또는 유튜브로 해서 여기서 유튜브 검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 예를 들어 백제 역사 수호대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작년에 저희 반에서 만든 학생 영화를 이렇게 게시도 할 수가 있습니다. 2019년 의당초등학교 학생들이 제작한 학생 단편 영화입니다. 유튜버 선생님, 요거 혹시 보셨어요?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래놓고 혹시나 이 클래스룸을 사용할 때 어떤 이제 뭐 선생님들은 요 클래스룸을 예를 들어 서면초등학교 교직원 선생님들 회의 공간으로 이렇게 쓰는 선생님도 많아요. 그러면 사진 올릴 때도 여기다 올리고 이런 식으로 댓글도 남기고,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으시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에 파일을 또 직접 업로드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구글 드라이브로 또 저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을 들어가면요. 수업 만들기가 있죠. 자, 수업 만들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과제, 퀴즈 과제, 질문, 자료, 게시물 재사용, 주제가 있어요. 자, 일단 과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과제를 만들고 여기다가 저건 이렇게 적어요. 국어 6학년 2학기 1단원 100쪽에서 103쪽에 있는 내용 중에 학급 SNS 커버 만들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쓴 다음에 이제 내용을 안내합니다. 이렇게 안내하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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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를 하고, 혹시나 추가해서 들어갈 뭐 여러 가지 유튜브나 링크 파일 있으면 넣고요. 그 다음 대상은 우리 서면초 뿐만 아니라 다른 클래스룸도 추가할 수가 있어요. 전체 학생 아니면 여러 개인 학생으로도 또 할 수가 있어요. 점수도 할 수 있어요. 점수를 40점짜리로 하느냐 100점짜리로 하느냐. 그러면 점수를 이렇게 해놓으면 다 점수 매겨야 됩니까? 물어볼 수가 있는데 점수 안 매겨도 돼요. 기한을 설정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주제를 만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게 국어면 여기다가 국어라고 치면 국어로 묶입니다. 기준표는 기준표 만들기를 누르면 얘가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죠? 아, 뭐라고 하더라. 이게 쭉 성취 기준 내용을 적어도 되고, 뭐 커버를 얼마나 잘 만들었는가?
이렇게 아무렇게 치고 플러스 플러스 해서 점수 뭐 이거를 100점으로 했으니까 100점, 얘는 80점, 얘는 60점, 매우 잘함, 뭐 잘함, 보통, 우리 뭐 네 가지로 뭐 노력 요함 40점 이렇게 하고 뭐 매우 잘했다, 뭐 못했다, 뭐 이렇게 서명을 넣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누르면 요 커버 만들기에 대해서 기준표가 만들어져서 채점할 때 기준표만 딱딱 누르면 돼요. 자, 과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국어라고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게 저희 반 클래스룸하고 비교를 해보면 저희 수업에 들어가면 실과, 국어, 영어 이렇게 도덕 이렇게 쭉 나오죠? 이렇게 묶여서 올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할당 완료라고 5라고 돼 있죠? 지금 저희 반에 5명의 학생들이 있죠. 요 5명의 친구들한테 할당이 된 거예요. 한번 과제 제출하기 한번 해보세요. 아무렇게나. 제가 여기 학생으로 제 다른 아이디로 한번 해서 저도 한번 제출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초대를 했으면 이제 학생 아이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연수용 초대가 됐죠. 참여하기를 누르면 학생용 아이디로 이렇게 참여하기를 들어가면 수업에 이 과제를 보고 요 교사와 대화하기도 있네요. 비공개 댓글. 자, 요거 과제를 추가 또는 생성을 버튼을 눌러서 저는 이제 애들한테 대부분이 미리 캔버스로 파워포인트 형태로 작성해서 제출을 많이 하거든요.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올리게 하거나 여러 가지를 합니다. 그 교과서에 쓴 내용을 사진을 찍어서 올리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구글 문서에서 쓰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업로드를 하고 이게 사진 파일로 업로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완료로 표시를 하면 나는 이제 선생님한테 제출을 했다라고 선생님은 어떻게 표시가 되느냐? 수업에서 제출함으로 뜨죠. 이렇게 제출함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수영 선생님 벌써 뭐 스위스 PPT 파일도 이렇게 올렸네요. 그러면 얘를 누르면 올린 파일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미리 보기가 없으면 다운로드를 하고요. 저희 반 거를 예로 들으면, 합천초등학교 예로 들으면 우리 학급 애들이 굉장히 잘한 걸 보여주고 싶네요. 왠지 자신이 기획한 요걸 할당을 이거 아직 안 했네 애들 한 명도. 어디 보자. 이렇게 한 것은 이제 애들 보고 사진을 찍어서 올리라고 한 거, 생각구문으로 정리해서 이렇게 올리라고 한 거는 이런 식으로 찍어서 올리게 했고, 클래스룸에서 보기가 이렇게 하나하나 찍어서 보기가 어려우면 내 드라이브에 가면 직접 또 볼 수 있습니다. 내 드라이브에 클래스룸이라는 폴더가 떠요. 클래스룸이라는 폴더가 떠서 벌써 2020 서면초 연수용이라고 해서 여기 폴더 하나 생긴 거 보이시죠? 그러면 그 제목대로 폴더 이름이 만들어지고 제출한 선생님의 내용들이 이렇게 업로드가 돼요. 우리 반 친구들 걸 보면 신문 만들기, 이렇게 요거는 이제 이걸로 만든 건데 이렇게 만들어서 제출을 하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파일을 또 미리 볼 수가 없네요. 그럴 경우에는 다운로드를 받아서 보거나 저 같으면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구글 파일 스트림으로 직접 드라이브 형태로 해서 내 PC에서 이제 구글 파일 스트림을 하면 여기에 G 드라이브가 뜨거든요. 그건 G 드라이브가 뜨면 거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파일을 열어서 이렇게 보는 경우 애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구글 드라이브가 약간 좀 에러한 게 다 좋은데 다운로드가 잘 안 돼요. 취소가 많이 뜨더라고요. 네트워크 오류가. 이렇게 해서 됐네요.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저희 반 친구가 만든 발표 자료입니다. 이렇게 이게 미리캔버스가 <laughs> 좋은 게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 보이죠. 별로 <laughs> 내용은 없어 보이는데, 그죠? 내용은 없는데. 근데 애들의 발표 과제 제출하라고 하면 아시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빽빽하게 글만 붙여 넣는 거, 그죠? 그래 놓고 발표하라고 하면 칠판만 보고 발표하잖아요. 전 그것부터 굉장히 많이 고치고 있거든요. 내용은 적게, 슬라이드를 여러 개, 그리고 발표 내용을 머릿속에 넣어서 앞을 보고 발표해라. 그렇게 하니까 발표 스킬이 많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면 사실은 거의 뭐 클래스룸의 가장 기초적인 내용은 다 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클래스룸에 Hangout 미팅 링크 있죠? 요 링크 생성을 클릭을 하시면 이게 좋은 게 뭐냐? 요 Hangout 요 미팅 링크는 바뀌지가 않아요. 요 구글 클래스룸의 only one 링크 주소가 돼요. 그래서 요 링크 주소를 항상 학생들이 저 같으면 카카오톡에다가 공지로 띄워놔요. 미팅 링크 생성을 하고 복사하고 저장 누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 넣으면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그러면 컴퓨터에서는 요것만 눌러도 구글 미트로 자동 들어갑니다. 일단 카메라가 없죠? 다행히 전 마이크는 있고요. 마이크 지금 꽂아놨어요. 그러면 지금 참여하기를 누르면 들어가주죠. 들어와 보시겠어요? 안 되나요? 혹시? 자, 근데 이렇게 들어왔을 때 요거 누르시고 요걸로 복사해서 붙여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걸로 들어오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들어오신다고 하면 수락 누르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업 진행하시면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출한 학생에 대해서 이게 쭉 보면서 너 잘했니? 그래서 여기다가 80점 이렇게 하고 다음 넘어가면 돼요. 여기 김보람 선생님, 오, 굉장히 잘했네. 100점 넘어가요. 김우엽 선생님, 아유, 잘했네. 40점 이렇게 하고, 이수영 선생님, 아우, 뭐야 하고 돌려주기를 놓을 수도 있어요. 다시 해와 이렇게. 그러면 제출했다고 한 친구들이 어떻게 되냐면 제출이 안 한 걸로 되죠. 자, 이렇게 그러면 바뀝니다. 자, 그러면 제출함이 사라졌죠? 그리고 아까 자, 이수영 선생님 이렇게 할당 완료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 점수 준 친구들은 이렇게 점수가 돼 있죠? 네. 자, 그리고 이제 마감되는 과제는 요 수업에 요 과제를 만들었죠. 요거를 다시 수정도 가능해요. 수정을 눌러서 기한 없음이 아니라 뭐 내일로 하겠다. 저장을 누르면 스트림에 마감되는 과제가 이렇게 뜨죠. 자, 그리고 퀴즈 과제를 누르면 구글 설문지로 퀴즈 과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절곤들벨이라고 해서 여기다가 구글 설문지에 들어가서 설문지를 하나하나 만드셔야 돼요. 구글 설문지 관련한 내용은 오늘은 못하겠죠? 네, 다음에. 요새는 구글 설문지로 방탈출 게임도 만들어요. 요거와 관련한 내용이 저희 연구에 원격 연수 강의로 있으니까 보실 분들 보세요. 그리고 질문이라고 해서 단답형 객관식으로 아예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안녕 어쩌고저쩌고 만들기, 또는 객관식으로 하면 자, 답 1번 보기, 2번 보기, 3번 보기, 4번 보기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자료는 자료를 올리거나 애들한테 받을 때 쓰시면 되고요. 게시물 재사용은 내가 합천초에 썼던 여러 가지 과제들 있잖아요. 이것을 이렇게 불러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쭉 잘 만들어 놓으면 계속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좋죠? 이렇게 딱 들어오잖아요. 야. 그 다음 이거 구글 캘린더는 우리 학급에서 쓰는 캘린더를 모든 학생들이 같이 연결해서 쓰는 거예요. 쓰시려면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성적을 누르면 요거에 관련해서 친구들이 점수를 한 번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리포트로 받을 수도 있어요. 구글 클래스룸은 딱 요 정도면 충분히 애들이랑 쓰시는데 무리 없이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